밥도둑 스팸, 짜증나는 문자 스팸, 코드리스 스팸, 어? 수디오, 펨, 스팸. 여러분 안녕하세요. 번거로운 임지입니다. 여러분은 북유럽 감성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대체로 벽난로가 이글이글거리고 벽에는 사슴뿔이 있는 조형물과 포근한 액자, 그리고 나무 등 자연과 친숙한 이미지를 떠올릴 수 있을 겁니다. 대표적인 감성 브랜드로 비엔오를 떠올릴 수 있는데 북유럽의 먼 거리만큼 가격도 닿지 않을 정도로 비쌉니다. 그런데 최첨단 기술이 떠오르는 코드리스에서 북유럽 감성을 추구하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예전에도 소개드렸던 스웨덴에서 온 수디오라는 브랜드입니다. 스웨덴 오디오라는 뜻의 수디오에서 신제품을 내놓았습니다. 바로 수디오 펨입니다. 뭐 펨이 이런 거 아니고요. 스웨덴어로 다섯이라는 뜻입니다. 왜 다섯인지는 모르겠어요. 이전에 tolv는 십이라는 뜻이었는데 숫자 컬렉션이 완성되면 뭐 용신이라도 나오려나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번에는 어떤 감성을 추구하는지, 성능은 어떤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그래서 수디오 펨입니다. 흉흉한 시대니까 발음에 주의하세요. 펨입니다. 펨이 아니 펨, 펨, 아시, 펨 어렵네. 믿음과 신뢰의 상징 비닐 포장으로 이루어져 있고 전체적으로 북유럽 감성하면 떠오르는 미니멀리즘에 입각한 패키지예요. 전면은 유닛 디자인을 볼 수 있고 네 개의 마이크, 총 이십 시간의 사용시간, 당연히 케이스와 함께하면이겠죠. 그리고 아이피엑스 오 등급의 방수를 지원합니다. 아이피엑스 오 등급이면 비오는 날이나 물총 싸움 정도는 괜찮은 가벼운 생활 방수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통화 품질에 신경을 썼는지 마이크를 총 네 개, 유닛당 두 개씩 달아줬다고 하네요. 통화 품질 원탑 콩나물 에어팟도 두 개의 beamforming 마이크를 탑재했죠. 살짝 기대를 해봅니다. 후면 스펙은 잡음을 차단해주는 상단 마이크와 real real clear voice 마이크로폰, 아이피엑스 오 등급의 생활방수, 그리고 요즘 기기답게 Type-C를 지원하고 배터리 케이스 인디케이터와 네 가지 사이즈의 여분 ear tip을 제공한다고 하네요. 설명은 이쯤 하고 박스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시계도 아닌데 개런티 카드가 들어있어요. 나름 플라스틱 카드인데, 네, 피피카드처럼 생긴 개런티 카드가 들어있는데 시계 살 때 받아본 거 이외로 플라스틱으로 된 개런티 카드는 되게 오랜만이네요. 네, 빠른 시작 가이드처럼 이어폰 착용하는 방식, 네, 그리고 제품 등록하면 warranty가 늘어난다고 하고 owner's manual이 들어있고, 네, 케이씨 마크 잠깐 보였죠? 한국어를 제공합니다. 액세서리 박스는 수디오 각인이 되어 있는 짧은 Type-C 케이블과 여분의 ear tip을 제공하는데 일단 팁만 봤을 때는 팁 높이가 낮아서 무슨 컨택트 렌즈 같아요. 이거 눈에 들어가지나? 네, 눈이 작아서 안 들어가지네요. <laughs> 비닐을 슉. 네, 사용 전 충전을 해주시고 각종 인증이 있는데 이걸 찢어서 버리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구성품은 추가 ear tip 크기별로 네 쌍, 매뉴얼, 개런티 카드, 수디오 각인이 되어 있는 유에스비 Type-C 케이블, 케이스 cradle과 그 속에 유닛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ear tip이 유닛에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는 것까지 다섯 쌍입니다. 아, 그래서 다섯 펨이라는 건가는 아니겠죠? 케이스를 살펴보면 외관 재질은 우레탄 계열의 에스에프 코팅, 소프트 필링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부드러운 재질이고 재질의 특성상 레이저 인쇄가 어렵기 때문에 각종 정보를 아까 그 스티커에 다 담았던 것 같아요. 케이스에는 가죽 스트랩이 달려있고 제가 예전에 가죽 다루는 일을 좀 했었는데 이거 천연 가죽 같은 냄새가 좀 납니다. 천연 가죽은 인조 가죽과 다르게 불에 그을려 보면 정말 빠르게 알 수 있는데, 그럼 강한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슥 불에 갖다 대도 멀쩡한 걸 보면 이건 천연 가죽이 맞는 것 같습니다. 어후, 쫄았네. 근데 제가 받은 제품만 이런지 몰라도 표면이 매끄럽지 않고 까끌거리는데 더 야생의 느낌을 내려고 한 건가요? 이 끈은 아쉽게도 탈착은 불가능하고 잘라내야 제거가 가능합니다. 물론 잘라내면 다시 못 붙이겠지만요. 약간 생긴 게 파운데이션 통처럼 생겼어요. 저번부터 자꾸 파운데이션 파운데이션 하는데 남자가 그걸 어떻게 하냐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저는 제 위로 누나가 있고 엄마가 있습니다. 다들 엄마 계시지 않아요? 아, 이거 잘못하면 패드립이구나. 죄송합니다. 엄마와 누나의 화장품을 보고 자랐습니다. 아무튼 뚜껑을 열면 첫 느낌이 굉장히 심플하고 정갈해요. 유닛 두 개가 나란히 있고 유닛 역시 에스에프 코팅과 블랙 크롬 장식이 되어 있어서 디자인에 신경을 쓴 느낌입니다. 케이스의 자성도 적당한 편이고 상단부의 하드한 스펀지 타입의 마감이 유닛을 단단하게 고정시켜주기 때문에 이탈하여 충전이 안 되는 일은 없겠네요. 측면에는 충전을 위한 유에스비 Type-C 포트, 그리고 네 개의 배터리 인디케이터는 세련된 화이트 색상이고 유닛 또한 충전 시 화이트 엘이디가 브레스 모드, 숨쉬기 모드로 점멸합니다. 여닫는 느낌은 아무래도 뚜껑의 면적이 넓어서 그런지 묵직하고 착하게 닫히는 게 나름 중독성 있네요. 외적인 디자인으로는 많이 신경을 쓴 느낌인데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사람의 습관상 이렇게 원형의 케이스 한쪽에 끈이 달려있다면 자연스럽게 사람은 반대편으로 뚜껑을 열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측면으로 열게 되어 있죠. 즉 새로운 습관을 들여야 하는 제품입니다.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볼 때 어떤 제품을 설계하더라도 사람이 우연히 하는 행동을 기기에 접목시키는데 유엑스, User Experience입니다. Swedish한 느낌을 담았고 제품 자체의 디자인이 예쁘긴 합니다. 하지만 사용자 습관 면에서는 약간 아쉽네요. 물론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근데 일부러 측면에 달았을 수도 있어요. 사진 찍으면 예쁘게 나오거든요. 이제 유닛을 살펴보면 top에서 봤던 것보다 꽤 커다란 편입니다. 대부분의 코드리스 크기를 대중소로 나누었을 때 대에 해당하는 크기이고 유닛당 최대 여섯 시간의 사용시간을 제공하고 풀 충전에 한 시간 삼십 분이 걸리는데 급속 충전 지원으로 십오 분 충전에 한 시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상단부엔 주변 소음을 감지하는 마이크와 하단부엔 콩나물까지는 아니더라도 크롬 장식 속에 마이크가 살짝 툭 튀 전진 배치되어 있습니다. 에스에프 코팅 때문인지 무광 매트한 느낌과 터치 방식을 지원하고 별도의 parting line이 없어서 일체감이 느껴지는 깔끔한 디자인을 제공합니다. 패키지뿐만 아니라 케이스와 유닛, 기본적인 마감 상태가 꽤 깔끔하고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근데 이 에스에프 코팅 제품들은 유분이 묻으면 티가 너무 잘 나는 게 흠입니다. 이렇게 마법의 꽃기름을 묻히면 크롬 장식이 하나 더 생겼네요. 안쪽에는 수디오 로고와 왼쪽 오른쪽을 표기해주고 있고 유닛의 크기가 다소 크지만 유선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게는 제가 가진 저울로는 육 그램 정도이고 착용했을 때 귀 모형을 보시면 이갑개 안쪽으로 쑥 들어가는 형태를 지녔는데 노즐 또한 길게 자리 잡고 있어서 귓속 깊숙이 들어가기 때문에 착용감은 다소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커널형 치고도 노즐이 귓속 깊숙이 들어가서 그런지 기본 제공되는 ear tip이 연질이고 높이가 낮습니다. 에어팟 프로도 그렇고 전용 팁 제품들은 선택의 폭이 좁지만 그만큼 제조사에서 음악적 취향을 확고하게 잡아둔 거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역시 최대의 단점은 팁 한쪽을 잃어버렸을 때겠죠. 그런데 수디오 펨은 일반 ear tip 사용이 제한적으로 가능합니다. 이런 총알 형태의 ear tip은 고정기둥의 높이가 높아서 케이스 뚜껑이 안 닫히고 살짝 뜨는데 고정기둥의 높이가 짧은 이런 ear tip의 경우에는 케이스 뚜껑이 닫힙니다. 제일 좋은 건 기본 ear tip을 안 잃어버리는 거겠죠. 근데 이거 잊어버릴 것 같아. 그럼 이 친구들 왜 이렇게 ear tip을 만들었을까요? 음악을 들어보면 어느 정도 알 수 있는데 수디오 톨브도 그렇고 수디오 펨도 그래핀 드라이버를 사용했습니다. 그래핀 드라이버의 특징으로 좋은 말로는 풍부한 저음과 깔끔하고 단단한 중저역의 매력이 있는데 우리가 폼 팁을 사용하면 귓속이 꽉 채워지게 되어 저음이 살아나는 것처럼 다량의 ear tip이 귓속 깊숙이 들어오면 저음이 굉장히 부하게 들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인지 ear tip을 가파의 머리처럼 짧고 얇게 만들어서 귓구멍을 채우는 게 아니라 덮는 형식으로 구현한 것 같습니다. 물론 이렇게까지 한 이유는 이렇게 해서 완성된 사운드가 수디오가 추구한 시그니처 사운드이기 때문이겠죠. 음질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생각을 많이 한 제품이라고 느껴집니다. 연결을 해보면 요즘 제품답게 좌우측 상관하지 않고 메인으로 연결되는 방식이고 자동 페어링을 지원합니다.
연결성은 나쁘지 않은 편인데 스튜디오 제품은 공식 스펙으로 십 미터라고 적어놓았지만 실제 사용해보면 직선거리 기준으로 대략 이십오 미터 정도까지 가도 연결은 잘 되더라고요. 사무실 책상에 핸드폰을 올려놓고 끊기겠구나 하는 거리까지 가도 안 끊겨서 의아했습니다. 하지만 블루투스의 끊김은 환경에 따라 케바케이기 때문에 어떻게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터치 인터페이스는 어느 쪽이든 한 번 눌러 재생, 정지, 왼쪽 두 번 눌러 이전 곡, 오른쪽 두 번 눌러 다음 곡, 그리고 볼륨 조절을 지원하는데 왼쪽 세 번으로 볼륨 다운, 오른쪽 세 번으로 볼륨 up, 어느 쪽이든 일 초 이상 누르면 음성 명령을 지원합니다. 착용 모습은 왼쪽, 오른쪽, 정면입니다. 유닛의 크기가 작은 편은 아니라서 다소 튀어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어폰의 핵심이죠. 가장 궁금해하실 음질입니다. 기본적인 코덱으로 에이에이씨와 에스비씨를 지원하고 ear tip 모양의 영향인지 이전 제품인 톨브에서 강하게 느껴졌던 저음이 약간 빠졌지만 그래핀 드라이버 때문인지 여전히 저역, 중저역대의 펀치감이 좋고 보컬은 적당히 잘 들리는 편인데 고역이 살짝 강조되었는지 치찰음이 상당히 잘 들렸습니다. 아주 오래된 노래이면서 유명한 노래죠. 스티비 원더의 Isn't She Lovely를 들어보면 드럼의 하이햇 심벌 소리가 정말 잘 들립니다. 사실 원래 잘 들리는 음악이긴 합니다. 그리고 현대카드 씨에프로 굉장히 유명했던 노래의 아티스트죠. 파로보 스텔라의 Hooked on You를 들어보면 쿵짝쿵짝 착착 쿵짝쿵짝 착 <laughs> 이거 뭐야. 정말 때려주는 펀치감 있는 중저역과 살짝 강조된 고역대를 느낄 수 있는 Sudio 펨과 잘 맞는 음악이라고 생각합니다. 음성향으로 보면 대중적이고 어디 한 곳에 치우치지 않고 다양한 음악을 듣기 좋은 올라운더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약간 아쉬운 건 소리 출력이 다소 낮아서 평소보다 이, 삼 스텝 높여서 들었고 공간감과 해상력이 아쉬웠습니다. 같은 그래핀 드라이버를 사용한 수디오 톨브는 짙게 깔리는 저음역대가 있었는데 그 저음이 빠져서인지 음색이 깔끔해졌지만 공간을 채워주던 저역대가 빠져서 다소 좁아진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화이트 노이즈도 없고 스튜디오 특유의 시그니처 사운드로 재밌게 들을 수 있었습니다. 유튜브 delay의 경우에는 어플에서 보정을 해주긴 하지만 아이폰 환경에서는 입모양 싱크가 다소 밀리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 체감상 약 영 점 이 초에서 영 점 삼 초 정도였고 엘지의 안드로이드 환경에서도 비슷했습니다. 그렇지만 삼성의 갤럭시에서는 영상 싱크 보정을 해주기 때문에 소폭 나아진 delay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종합적인 delay로는 일반 코드리스 이어폰 수준이었습니다. 정말 다양한 코드리스 제품들과 비교하여 사용하고 의견을 말씀드리지만 역시 음질과 delay에 대한 평가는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체감치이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저도 궁금한 통화 품질입니다. 네 개의 마이크를 탑재했고 마이크 두 개는 주변 소음 감쇄용, 그리고 물리적인 디자인 자체가 귀 밖으로 입에 최대한 근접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깔끔한 통화 품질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조용한 사무실과 시끄러운 번화가에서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은 조용한 사무실에서 Sudio Fem으로 통화하고 있습니다. 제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시나요? 조용한 사무실이기 때문에 잘 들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은 시끄러운 번화가의 환경소리입니다. 매번 이걸 새로 녹음하는데 녹음할 때마다 사람들이 뭐 하는 거냐고 물어보진 않습니다. 그냥 제가 눈치가 좀 보여서 그렇게 물어보면 어떻게 하나 고민한 적은 있습니다.
네, 지금은 시끄러운 번화가에서 수디오 펨으로 통화하고 있습니다. 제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시나요? 나름 마이크도 전진 배치했고 주변 소리를 차단해주는 마이크까지 별도로 달았는데 통화 품질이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통화 품질 어떻게 들으셨나요? 통화 품질 역시 사람마다 만족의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적당히 비교해보시고 합리적인 소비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함께 살펴본 수디오 펨 어떠셨나요? Swedish한 북유럽 감성으로 디자이너인 제가 보더라도 tone and manner가 잘 잡혀 있어요. 이런 개런티 카드나 단순히 제품 등록을 권유하는 사소한 종이에도 디자인을 신경 썼습니다. 그리고 항상 제품을 배송받으면 브랜드를 소개하는 고급스러운 종이를 함께 주는데 소비자 입장에서 대우를 받는 느낌이라 이런 것들이 브랜드 만족도이고 사람들이 브랜드 제품을 선호하는 이유가 아닐까 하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번거로운 임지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봐요. 안녕.